네, 이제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아까 FreeRider 관련 세팅한 걸 잠깐 공유했었는데, FreeRider 말고 좀 더 많은 걸 해볼 수 있는 게 realflight라는 거고, 실제로 뭐 다른 시뮬레이터 많이 쓸 수 있거든요. 지금 저희가 구매한 요 조종기랑 요 이제 USB 연결하는 단자만 있으면 뭐 PC에서도 되고 태블릿에서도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일단 인터넷에서 뭐 휴대폰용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셔도 되는데, 요번에 일단은 저희 살 때 같이 들어있던 요 CD랑 요 안에 이제 아까 serial number들이 있는데, 요걸로 할 수 있는 거 한번 간단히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시작, 녹화를 하는 거고요. 나중에 기회 되시면 정품을 사는 걸로. 그리고 저희는 이제 realflight라는 거를 설치할 건데, realflight는 여기서 요 끝에 두 번째 칸에다가 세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USB를 꽂으면 이제 얘가 드라이버가 인식이 되고, 꽂으면 이제 저희가 그 USB 쪽에 인식이 되는 걸 보면 장치 관리자에 네, 어디있지? 장치 관리자에 떠야 되는데, 네, USB 드라이버가 그렇게 뜨긴 하거든요. Realtek이고 좀 자세히 봐야 되는데 이건 나중에 <laughs> 찾아보는 걸로 하고, 두 번째 거로 꼭 넣어야 되고요. Install은 제가 보내드렸던 요 압축 파일 푸셔서, 예, autorun을 실행하시면 이렇게 설치가 뜨고, 이 친구들이 보낸 것 중에 이제 RealFlight 7, G7으로 설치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설치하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일단은 뭐 언어는 한국어가 없어서 영어로 선택을 하고, 선택이 되면 이제 wizard 뭐 실행하는 겁니다. 설치한다고 하고, 뭐 agree 하시고, 그 다음에 간단히 개인정보를 적는 건데, 저는 간단히 적어서 넘어가고, 이제 complete냐 custom이냐인데, complete는 패키지 다 까는 거고요. Custom 내가 원하는 것만 까는 거예요. 근데 아마 원하는 폴더에 까시고 싶으면 custom으로 들어가거든요. Complete라면 바로 설치가 될 거고, 예, custom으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하는 폴더를 바꿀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C 드라이브가 이렇게 아마 용량이 많이 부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C 드라이브 쪽에 보다는 저는 D 드라이브에 realflight라는 폴더에다가, 이제 E 드라이브네요. E 드라이브에 이 폴더에 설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설치를 어떤 패키지들을 할 거냐라는 거거든요. 원래는 7만 해도 될 거라 생각을 하는데, 네, 일단 다 깔아보겠습니다. 아마 그 custom으로 설치를 안 하시고 complete로 설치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러면 여기 입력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거를 확인차 이렇게 install 합니다. Install이 좀 시간이 걸려요. 한 4기가 넘게 깔아야 돼서. 그리고 보시면 이제 여기 입력하는 것들이 처음에는 여기 위에 중간에가 i3라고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밑에 R7 요 두 개를 입력하게 될 거고, 나머지는 요 CD에 있는 E3부터 E7, 아니 E3부터 끝까지 다 입력을 하게 돼요. 방금 전에 패키지 여러 개 선택했잖아요. 선택한 것만큼 다 입력을 하는 거라, 네, 뭐 이거 판매자 이렇게 친절하게 <laughs> 가이드가 없어가지고 일단 이제 제가 녹화를 하는 거고, 실제 이제 압축한 파일에 보시면, 아니, 제가 드린 파일에 보시면 여기 serial.jpg라고 있잖아요. 이게 같이 동봉되어 있는 그 CD 그거 제가 캡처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요 CD를 보기 힘드시면 이렇게 사진을 열어서 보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저는 다시 설치 중인데, 네. 고백할 게 있는데 지금 세 번째 설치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이제 테스트용으로 설치했던 거고, 그러니까 설치가 바로 안 돼서 막 이것저것 헤매다가 제대로 되는 거를 이제 준비를 한 거고, 두 번째 녹화를 했는데 녹화 프로그램이 좀 약간의 문제가 <laughs> 있어서 네, 날리고, 네, 이제 지금 세 번째, 아시다시피 어제 그 주사를 맞아서, 백신을 맞아서 지금 몸이 상태가 살짝 안 좋은데, 네, 오늘 지금 몇 시간째 이러고 있네요. <laughs> 어쨌든 지금 보여드릴 거는 설치까지인 거고, 설치가 끝나면 이제 시뮬레이터로 이제 세팅하고 연습하는 거는 또 다른 클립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예, 뭐 오늘만 이렇게 딱 하고 내일부터 또 땜질을. 네, 요거는 이따가 편집할 때는 네, 훅, 제가 어디까지 점프하라고 이렇게 텍스트를 박아 놓을게요. 그러면 슉 넘어가시면 돼요. 지금 제가 말하는 것 때문에 이건 싱크가 맞춰져 있는 상태라 쿡 자르기도 좀 애매해서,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근데 패키지가 계속 깔리고 있죠. 또 하나 걱정되는 거는, 이게 아까 제가 이제 다 이 serial key를 다 넣었거든요. Serial key를 다시, 근데 이게 어딘가 저장돼 있어갖고 다시 안 넣어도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면 이 동영상은 또 날립니다. 이 동영상은 날리면서 저는 또 이제 다시 찍게 되겠죠. 이것도 지금 영상도 안 쓰게 될 거고. 근데 만약에 이제 저장이 되면 <laughs> 그러면 제가 이제 제대로 uninstall 한 거고.
네. realflight 이거는 2015년도에 그 우즈베키스탄에 가서 드론을 가르칠 때 학생들한테 이제 비행 연습을 하라고, 그래서 그때 정품을 막 샀어요. 여러 개 사가지고 가져봤는데, 네, 학생들이 이제 이 시뮬레이터로 연습을 하고, 근데 충분히 연습을 많이 해야죠. 한 24시간 넘게 해야 되는데 한 몇 시간 정도 하고 나서 그래도 비행을 했는데, 제가 처음 비행했을 때보다는 잘 날리더라고요. 저는 첫 비행에 이제 쳐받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아마 이걸 연습하시면 나중에 저희 이제 조립을 하고 같이 날리러 갔을 때도, 예, 어이없이 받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네, 근데 뭐 어이없이 저기 이상한 데 날아가긴 할 거예요. 네, 뭐 그 정도까지는 사고만 안 나면 좋겠습니다. 네. 예, 지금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아직까지 깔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조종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USB 연결하고 조종기는 이렇게, 예, 준비되어 있는 거고, 좀 이따가 처음 install하고 나서 경비행기가 휙 날아갑니다. 이제 그거는 이제 스틱 세팅을 다시 해야 되는데, 뭐 그런 것들도 이제 오늘 이거 설치하고 그 다음에 사용 가이드는 따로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되겠죠? 네. 네. 보시다시피 예전에 <laughs> 서울소방에서 공부하셨던 옷을 제가 하나 얻어 입고 있습니다. 왠지 이상한 그냥 옷을 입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네. 네, 거의 끝나갑니다. 자, 설치가 다 되면 이게 보니까 설치되고 바로 하는 게 아니라 바탕화면에 이제 realflight 관련해서 생기더라고요. 뭔가, 예, 런처라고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런처로 바로 실행을 해야 뭐 register하고 그런 항목이 뜹니다. 그거는 네, 아셔두면 되고요. 보시죠. 네, 다 깔았죠. 컴퓨터는 restart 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냥 녹화 중이니까. 네, restart 하지 말고, 자, 이렇게 됐으면 그 다음에는 네, 설치가 끝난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요거는 또 네, 설치가 다 됐을까요? 네, 됐습니다. 참고로 이 컴퓨터는 딸아이가 쓰는 컴퓨터라 참. <laughs> 네, realflight가 설치가 다 된 것 같죠? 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예요. 런처를 realflight 7 런처를 실행하면 짜잔 떠라. 런처를 실행하면 이제 처음에 뭐 registry 하는, 아, 떴네요. 제대로 떴어, 제대로 떴어. 이렇게 되면 여기 이제 원래 예전에 제가 정품을 샀을 때도 전 serial key가 있습니다. 하여튼 여기에 R7이라는 중간된 거 앞뒤로 적고, 그 다음에 이게 이런 드론 말고 이제 이 얘네가 이 조종기용 아예 그러니까 시뮬레이터 조종기도 팔거든요. 거기에 serial key 둘 다 입력하라는 건데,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에 R7이라는 게 제일 밑에 serial key고, 제일 위에 있는 i3라는 게 이제 저 컨트롤러 serial key거든요. 그래서 이제 입력을 하면 됩니다. 제가 입력을 해볼게요. 뭔가 006 8916 8969, 네, 06 55 63 06 15. 네. 이게 또 녹음이 잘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i3는 23 13 1 2 8 i3 그 다음에 5 5 5 6 1 6 이렇게 해서 OK를 누릅니다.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이제 보시면 여기 얘네가 CD키 엄청 많이 박아놨잖아요. 여기 이제 중간의 값을 비교해서 찾아가지고 앞뒤로 입력하시면 돼요. 네, 제가 이걸 지금 세 번째 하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여러분들 때문에. <laughs> 잠깐만요. 그냥 만나서 하면 편한데 참 코로나 때문에. 예, 저는 백신을 맞았고 이제 소방관님들도 백신을 맞으시면 이제 만날 수 있겠죠. 네, 입력을 했고, 자, 이제 E5입니다. 아직 할 게 많아요. <laughs> 78 77 97 10 70 아이고 87 0 8 0 0 1 6 2 8. 네, 다음 E6입니다. E6, E6면 6 7 9 2 0 0 3 2 7 9 0 3 2 7 8 8 0 1 0 4 0 3 2. 다음에 그냥 이거 텍스트로 만들어서 드릴까? 사진 말고. <laughs> 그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에코 7 5 0 6 3 8 6 3 0 6 3 0 7 7 7 0 1 4 8 1 9 2 에코 A. 거의 끝나갑니다. 답답하시죠? 전 더 답답해요.
이제 슬슬 얀센의 효과가 나오고 있어서 <laughs> 1019, 아이고, 1910, 1216, 7. 네. 아직 H1, 네, 3, 5, 5, 8, 9, 7, 6, 4, 7, 6, 4, 0, 0, 4, 0, 1, 0, 9, 9, 0, 5. 네, 2번 4, 9, 7, 7, 8, 0, 6, 4, 9, 0, 0, 4, 0, 1, 0, 9, 9, 9, 8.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successfully active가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new 버전이 가능하다는데 다운로드 할까요? 뭐 이거는 예, 우리 한번 업데이트 해보죠. 안 되면 뭐 다시 <laughs> 설치해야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됐고, 네, 뭐 must register인데 뭐 이거는 네, 업데이트는 나중에 하는 걸로. 자, 그러면 다시 RealFlight Launcher를 실행해 볼게요. 이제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꺼고요. 네, 얘는 끄고 이제 Run RealFlight를 실행합니다. 이거를 이제 7.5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한데, 잠깐만요. 아, 이거는 한국어가 디폴트 영어로 되어 있고, 근데 뭐를 영어로도 가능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가는 걸로. 이제 RealFlight가 여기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네. 현재 동작 중에 있습니다. RealFlight Launcher가 따로 있죠. 네, 실행됐어요. 자, 이렇게 실행을 하면, 네, 게임기처럼, 네, 벌써 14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실행이, 예, RealFlight가 실행이 됩니다. 목소리 녹음 잘 되고 있죠? 네, 실행이 되면, 네, 여기서 이제 fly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은 막 날아가요. 잠깐만요. 자, 제가 이제 껐어요. 이게 조종기가 현재 방향이 거꾸로 되어 있거든요. <laughs> 여기까지가 이제 설치하고 실행한 것까지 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한번 컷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세팅하는 걸로 또 다시 하나 더 만들게요.
네. 7.5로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좀 잘 안 돼서 지금 저희가 RealFlight라는 폴더를 설치했잖아요. 그러면 뭐 설치한 폴더에 가서 한번 다 지웁니다.
지우고, 제가 압축 파일 보내드린 것 중에 realflight no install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제가 install한 버전인데 요 안에 것들을 다 방금 전에 지운 폴더에다 카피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될까요? 이렇게 해서 될 거라 생각을 하긴 하지만, 원래는 7.5로 업그레이드가 정상적으로 정보를 다 입력하면 업그레이드 되긴 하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좀, 네, 정보가 오픈되는 게 별로인 것 같아서, 네. 이게 되면 참 좋겠네요. 한번 보시죠. 또 그냥 소방관님들이 원하는 거, 시뮬레이터 한 10,000원 정도면 사거든요. 그 게임 같은 거. 이 device만 거기 연결만 했으면 돼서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이제 예전에 해봤던 거라 이제 가이드를 해드리려는 거고, 나름 연습할 때 도움이 돼서 <laughs> 네, 계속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설치가 완료가 되면, 네, 압축을 다 풀었죠? 그러면 이제 압축을 다 풀었고, 네. 복사 중이네요. 네. 이제 다 풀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realflight Launcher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아, 안 되나? 잠깐만요. realflight. 네. 과연, 네. 여기서 realflight를 누르면 실행이 되는 것 같네요.
됐나요? 와, 됐다. 네. 약간, 네, 파일을 제가 많이 보내드릴 거긴 하지만 두 단계를 거치면 되네요. 그래서 이제 flight 이제 7.5로 업데이트 된 게 보이시잖아요. 그러면 뭐 오늘은 바로 시뮬레이터까지 한번 해보죠. 네. 이제 연결했을 때 보통 저희가 할 게 challenge라는 거에서 요 이제 그 드론 관련해 가지고 연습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단계별로 하실 거고요. 다음에 여기서 보면 flight failure, 그래픽 physics, flight, select scenario, select controller. 이거는 컨트롤러인데 저희 현재 컨트롤러 잡은 거잖아요. 근데 얘가 calibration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움직이는 게 반대로 되어 있거든요. 센터 모두 다 센터로 움직이고 next. 이제 그 채널 3가 지금 거꾸로 되어 있거든요. 네. 일단은 다 끝까지 더 돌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마 지금 이게 네, 여기서 보면 저는 이게 반대거든요. 이 throttle이. 네, 스로틀을 반대로 하면 네, 스로틀을 방향 맞췄고 네, 피치도 좀 반대네요. 네, 피치 올리고 높이고 롤 하고 롤, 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 저희는 샘플, 이제 이거 이제 녹화를 하면서 보여줘야 될까요? 네, 잠시만요. 다시 제가 녹화를 할게요. 네, 네.
목숨 드리잖아요. 자, 다시 녹화를 하면 시뮬레이터 연결했는데 저희가 연결했을 때 얘를 보시면 physics, graphics, controller calibration이라는 걸 해야 돼요. 방향이 안 맞으니까. 그래서 보시면 샘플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가 calibration 버튼을 누르고 여기 하면 이제 센터로 놔두라고 하거든요. 모두 다 이렇게 센터로 놓고 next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다 끝까지 다 돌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끝까지 돌리고 끝까지 돌립니다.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아마 방향이 다 안 맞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요것들은 이제 바로 다음에 finish를 하시고 나서 edit를 누르게 되면 여기서 이제 이거 피치가 지금 위로 올라가면 되잖아요. 근데 소방관님들은 이쪽이 피치입니다. 오른쪽. 근데 피치를 했을 때 방향이 반대면 이렇게 이쪽으로 갈 때, 오른쪽으로 가는 게 더 큰 값이 되는 거고, 왼쪽으로 가면 낮은 값이거든요. 그러니까 낮은 거, 높은 거, 이런 방향이 맞죠 지금. 롤도 낮은 거, 높은 거 제대로 돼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 2006으로 돼 있는데 반대로 돼 있으면 이렇게 반대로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맞춰서 하시면 되고, close 하시면 네, 세이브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종기 세팅은 된 거예요. 그래서 보면 자, 제가 다시 네, 비행기에 처박잖아요. <laughs> 이게 이제 기체를 바꿔야 되겠죠. 지금 여러분들은 이제 컨트롤러 바꿨으니까 그러면 aircraft, select aircraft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네, 여기서 우리가 할 거는 quadcopter잖아요. 그러면 realflight 파일에 아이고, 여기 grouping에 airframe, product frame 뭔가? 네, 여기 보시면 DJI가 있나요? Dynamic select. 네, 참 많네요. 엑스트라. 이거는 좀 그러면 product airframe, quadcopter X라고 보이세요? 네, quadcopter 대 quadcopter X인데 이거 나왔네요. 그죠? Quadcopter X의 classic, quadcopter의 quadcopter 두 개가 약간 다른데 아마 요걸로 하실 거예요. Quadcopter X에 네, 선택을 하고 오케이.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 오케이. 그러면 네, 이제 팬텀 떴습니다. 이제 여기 스로틀 쭉 올려주면 뜨죠. 그래서 이제 얘는 근데 레이싱 드론보다 좀 쉬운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면 움직이고, 근데 가만히 놔둬도 잘 떠 있잖아요. 예, 이건 쉽죠. 그래서 얘로 이제 기본 동작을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고, 네, 이거 쭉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것저것 해볼 수 있지만, 네, 아마 이제 팬텀 정도 사시면 요 정도 연습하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내려오고, 이 기체 중에 레이싱 드론도 있는 거로 기억하는데 이쪽에 왼쪽에 보시면 기체를 바꾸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quadcopter S고, Quadcopter도 있지만 잠깐만요. 이제 어떤 게 있나 볼게요. 이거는 일반 헬기였죠. 이건 RC 헬기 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거고, 비행기도 있고, 나중에 이거 고정익 떼보시고 싶으시면 하셔도 돼요. <laughs> 네, 여기서 보시면 되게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제가 quadcopter가 있을까요? All craft가 아니라, 네, custom aircraft, aircraft, Airplane, 헬리콥터 only? 네, 헬리콥터로 다시 볼게요. 헬리콥터 바꾸면, 여기 있네요. 얘도 잘 나는 애거든요. 익스플로러 580. 얘가, 네, 비행 연습하는데 괜찮을 텐데, 아, 요게 레이싱 드론 같네요. 요걸 한번 다시 해볼까요? HQ quadcopter. 네. 자, 그러면, 아, 얘도 잘 나는 건데, 네. 너무 쉽게 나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기체는 이렇게 바꿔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하는 것들이 제가 추천해주는 요거예요. 나중에 숙제 낼 겁니다. 여기 보시면 quadcopter trial이라고 해서 이제 이거는 챌린지거든요. 10판까지 다 깨우셔야 됩니다. 네. 첫 번째 판을 보시면 솔직히 저도 <laughs> 잘은 못해요. 네, 이제 첫 번째 판부터 보시면 저희 실행을 하고 짜자잔. 네. 여기서 이제 비기닝, 그러니까 우리 레벨 선택도 가능하시고 시작하시면, 네, 여기서 이제 하라는 게 있습니다. 저 붕 떠서 저 앞에 저 사이로 통한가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높이 조절 잘 하시고 나 끝내 이렇게 하면 첫째 판을 깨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져요. 이게 이렇게 반 돌아서 하는 거, 이렇게 돌아서 하는 거, 아니면 저기 이렇게 날아가서 어디 갔다 오는 거 해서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이거를 10번째 판까지 깨오시는 걸로. <laughs> 그러시면 네, 이거 retry 하면 될 것 같고, 예, 요 정도로 하시면 이제 사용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네, 잠깐 이건 끝내야 되는데, 네, 이건 이제 포즈하고, 그 다음에 네, 뭐 level select back. 네, 이제 저희는 트레이닝을 봤으니까, 그리고 이것저것 하실 수 있는 멀티플레이로 해서 서로 인터넷 연결해서 하셔도 되고, 챌린지가 있고 airport도 바꾸실 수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여러 종류의 airport가 있으니까 바꾸실 수도 있고, aircraft도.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조종기와 이 USB dongle 여기까지만 있으면 프로그램은 다른 걸로 바꾸셔도 돼요. 이거는 이제 그 중에 하나니까 제가 되는 걸 찾아서 가이드까지 만들어 드린 겁니다. 오늘은 얘는 여기까지 할게요. 이제 나머지는 하실 수 있겠죠? <laughs> 그러면 종료.